헛되게 보내지 아니하게 되면 그 말이지. 그렇게 되면은 즉 국년 월세를 국년을 어떻게 하냐? 국년을 끝나가는 해를 말하면 지금 당하는 해로 당년으로 바꿔라 말이야. 당년에 지금 오늘 지금 이 자리에서 월세 끝나가는 세월, 이제 금년 끝나갈 때가 아니라 지금 가고 있는 세월 속에서도 지금 이 시간에도 그러니까 마땅히 금년에 있어서 지금 지나가는 세월에 있어서 지나가는 시간 세월에 있어서도 어찌 얻을 바가 있을 것이냐. 그냥 마땅히 얻을 바가 있을 것이다. 그래서 마지막 부분에 어찌 기자를 뭘로 바꾸라고? 반드시 바꿔요. 그렇게 보면 여러분 그렇죠. 요 부분만 해도 오늘 격몽요결의 핵심 그것이요. 지금 바로 마음 받아갖고 정성들여 공부 시작해. 그 꼭 꼬맹이들만 공부 시작하고 나이 잡으면 안다. 이제 나같이 이제 80 넘어갖고 내일 모레 갈 건 없으니까 너무 그럽니다. 아이 지금까지 선생적으로 살았으면 또 뭐 된다고 책 보고 앉아갖고 짤팅일 거냐. 천만의 말씀이에요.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독립운동 하다가 항일운동 하다가 두드려 맞고 다치고 해갖고 그래도 다시 공부하셔갖고 초대 대법원장이 되셨던 김병로 선생님, 그분이 그때마다 독립운동하고 다쳐갖고 의병운동하다 다쳐서 완전히 발병신이다. 그런데도 마지막 끝까지 대법원장 끝난 다음에도 공부하고 있어요. 그 한이 맺히게 공부하고 있어요. 내가 이 나라에서 초대 대법원장이 되었는데 이 나라 독립하고 만든 대법원장 되어갖고 이 나라를 위해서 나 같은 실력 없는 놈이 무식쟁이가 대법원장 되어갖고 못 할 것이냐. 더 조금이라도 더 밝게 할 거 아니냐. 그래갖고 그 발 하나 쓰도 못한 채로 데리고 앉아서 쭈그리고 앉아서 공부하고 있으니까 손자가 한 얘기가, 할아버지 뭘라고 공부하죠? 나는 야 그동안에 어려운 생활에서 지도 공부를 못했는데 택하게 나한테 과분하게 나라의 초대 대법원장이라는 감투를 썼다. 대법원장이 이치도 모르고 무식해갖고 쓰겠냐. 그렇게 대법원장이라도 조금이라도 더 잘해보려고 하는 노력을 하는 모습을 보이고 죽어야 할 거 아니냐. 그래 나는 죽는 최후 순간까지 내가 대법원장으로 모질했던 부분을 채우려고 글 하나라도 더 읽고 영어 단어라도 하나 찾고 법전을 본다. 아, 할아버지 정도 되었으면 이제 다 하실만 했으니 쉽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할아버지 정도 된 사람이 자격 없는 사람이 모질인 채로 어쩔 수 없으니까 대법원장이 되었으면 이제 앞으로 대법원장 될 사람은 거기다가 내가 지금 뭐 알았던 수준보다 조금 더 보태고 더 보태고 해갖고 좋은 나라 최고 세계 1등 하는 대법원 만들어야 할 거 아니냐. 그래 나는 마지막 죽는 순간까지 내가 이 나라 은혜를 입었으니까 여기다가 조금씩 더 내 정성 쏟아서 좋은 대법원 좋은 나라 만들기 위해서 내가 나한테 과분한 능력에 비해서 과분한 감투를 내가 잘 못 맡은 것을 내가 최소한도 조금이라도 해보려고 잘해보려고 하는 것이다. 너희들 다 정성 들여서 해라.
예, 할아버지 알았습니다. 그래서 김종로 대법원장의 손자들은 더 병신돼갖고 마지막에 몸부림치고 돌아가실 때까지 법전하고 영어사전, 독일사전을 쫓기고 있는 할아버지 모습을 보고 열심히 공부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무엇이냐?
김종인이는 뭐요?
그러면 바로 마지막 시간이 끝나가라고 할지라도
김종인은 왔다 갔다 한 놈이지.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이 내용을 실천해 나가자.
그거 할아버지 변호사님 법치라고.
그 내용이 그 있다. 그 말씀입니다.
김종인은
왜 뭔 말씀이세요?
김경로 고식이요.
어차피 손잡고
예? 그래서 내 얘기는 바로 말하자면 마지막 최후 순간까지 입지적 실천을 모범적으로 시행해 가려고 했던 분들이
왔다 갔다 한 놈이 그
능력자가
그분들 어른들을 좌지했다. 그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본안으로 들어가서, 자, 시간이 얼마 안 남았지만은 또 하기는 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예, 20페이지 나오는 대로 혁구습하는 장을 들어가서 오늘 얼마나 나갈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약불약불해야 돼.
보십시다.
약불약불해.
예, 인수 유지여학이나 가만히 있죠. 여기서 누가 저 예수에 오신 분들 계셔?
아니, 연습 안 해놨어요.
평소 예수에 오셨어?
예수까지 선생님 듣는 것만도 장하지.
아이, 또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한 것이.
여기 선생님 한번 해보시죠.
시간 내서 와서 듣는 것만도 얼마나
여기 선생님이 한번
아이,
저기한데.
해보시죠.
선생님한테 뭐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저 한번 예수에 온 분 한번 해보시라 하려고. 야, 말씀하신 것이 조여사 예수에 오시는 것 한번 읽어봐.
죄송합니다. 예습을 못해서.
아하.
읽어야 돼.
이렇게 있으면 시간이 가불고.
선생님
무덕 예습에 왔으면 한번 해봐.
<laughs> 저도 아닌 것 같아요.
해보라는 것은 뭐냐? 예습 안 해왔으면 못해 가면서 생평권을 봐라 한 뜻이 밑에 깔려 있는 것이요. 내가 뭐 일부러만 잘하라고 하면 아닌 거 아니야. 저 멋진 모습의 요도 성녀님들 아침에 거울 보고 오신 정성으로 공부 안 했다고 하면 골탕하면 이게 한번 해보지 마. 빨리 읽어.
아니, 나 달라요.
두 분 누가 하시라고 먼저 해봐. 자, 시간 아까우니까 제가 읽고 나가고 이 다음 시간에는 바로 처음부터 본문 읽고 해독해 나갈 것으로 준비하시고 다 읽어갖고 있죠. 누구든지 읽어갖고 모르면 이제 그 다음 평가 제재를 내려갈게요.
인이 수유 지여학이나. 예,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한 문장만 읽을 것이 아니라 거기다가 우리 말대로 멋대로 토를 달아. 제가 그동안에 그 학교에서 대학원생들한테 조선 경국전
예.
삼복 정도전 선생의 조선 경국전을 강론을 했어요.
예. 예.
그때 어떻게 했냐면 한 문장으로만 읽으면 아무래도 부족해.
예.
그러니까 그 뛸 수 있는 대로 문장을 전부 띄어갖고 거기다가 토를 한글 토를 달아갖고 읽어놓으니까 생각보다는 훨씬 쉽게 애들이 이해해버려.
못하지. 그것이 토만 달면 이해가 빠르지만 토를 못 달지.
그렇지. 그렇게 토를 다 달아 읽어가면서 토를 달아 읽어라. 또 토를 더 찢어서 달아봐.
예.
그래갖고 문장을 전부 할 수 있는 대로 다 찢어갖고 거기다 토를 달았더니
그래야지.
대학원생들 4학년들도 다 조선경국전 읽었어요.
이해가 빠르지.
4학년들도 나 만나 뭐라 하면 선생님 그때 세상에 선생님한테서 조선경국전 그 강의 들었던 것이 어떻게 보면 대학생활 중에서 제일 지금 감격스럽습니다. 그죠? 특히 그 경국전에서 보면 단군을 거기다 넣지 않았어요.
예.
조선 역사 단군에서부터 연결해서 설명했어. 그 대목을 보면서 중국 문화만 중국 한문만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 문화에 관한 자존심을 탁 심어준 것이 어떻게 가슴에 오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 말하자면 저로서는 전남 법대에서 삼봉 정도전 선생의 조선경국전 갖고 그 기초 위에서 경국대전 강의를 좀 했거든요. 그랬더니 훨씬 조선경국전을 이해한 다음에 경국대전 이해해야 경국대전 이 뜻을 알 수가 있어요. 그렇지 않고 그놈만 갖고 달달달만 한문만 외워갖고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기 다시 말씀드리자면 사람이 인이 인수 유지여학이나 사람이 비록 그 다음에 사람이 수유지어학이나 저렇게 가능하면 띄어 설명했습니다. 이 불능 용왕 직전하여 이유 소성치자는 구습이, 여기서 보면 불능이 있고 이 불능하여 용왕 직전하여 불능 용왕 직전하여 그래 보면 문장이 다 얼른 쉽게 이해가 안 돼요. 초심자한테는.
그러지.
불능 띄어놓고 용왕 직전하여서도 이 소유 성취자는, 그런데 바로 뛰어들어가고 공부를 시작했는데도 유소 유송 유소 유소 이유 성취자 성취자는 성취한 바가 있는 자는 그렇게 되어 있는데 앞에가 불능이요. 성취한 자가 있지 못하는 까닭은 무엇이냐 뜻이 딱딱 뛰어나야 연결된다 그 말입니다.
그러지.
그러니까 불능을 띄워놓고 보면 다 만들어진 것을 갖고 전체 문장을 부인하는 것으로 연결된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이 불능 용왕 전진하여 그런데도 할 수 안 된 까닭을 생각해보자. 까닭을 생각해보자. 그래서 여기서 이 불능을 하고 점찍고 뛰어나야 한단 말이에요. 용왕 용감하게 왕 전진하여 직전 적게 뛰어 들어갔고 했는데도 이 유소성취자가 그런데 성취하는 바가 없는 것은 무엇이냐? 모든 것은 뭐냐면 구습이 유이 저폐지야라.
구스. 적배.
옛날 못된 버릇이 유저폐 막을 저자란 말입니다. 여기다가 부방을 하면 막을 저자고 삼수를 하면 막을 저자요. 이것이 어디서 나오냐? 나 얘는 한번 볼 때 잘 몰랐어. 근데 독립선언문에 저지 없겠지 못할지 할 땐 저야. 요 저자예요.
예, 예. 막을 저자.
그 위법은 입법 조각할 때는 막을 저자예요.
네.
그래서 막을 저자는 언덕북자에다 쓴 것이고 삼수에다 쓴 것은 물 못 흘러가게 그 뭐라고 저 물줄기 막는 것, 물 뚝뚝 막을 저자로구나.
예. 뚱만 거.
그러니까 그때 독립선언문에 한문 배울 때 독립선언문에 있는 것을 칠판에다 써놓고 저지 조각 써놓고 저자고 저자고 구별 못해.
아. 네.
저자고 저자고 구별 잘 못해. 어른들 잘 구별 못해 지금도. 그럴 때 그놈을 최성호 선생님이 칠판에 써갖고 부르는 대로 써라.
그러지.
그러면 이제 잘못 쓰지 않아. 그러면 딱 이제 쓴 사람 뭐 옆에 이제 평점 사람 바꿔. 바꾸면 이제 틀리면 짝짝 끄집어려. 끄집어 이제 틀린 수만큼 대갈통을 친구가 이제 때려 이제. 그 친구한테 대갈통 맞으면 이제 하 옆에 박수 치고 그러면 그놈 창피한 게 그다음부터는 다음 시간에 나 부르면 하나도 안 틀리지.
아. 그러지. 그러지.
그래서 결국은 최성호 선생님이 우리 은사님 최성호 선생님 그 후에 교육대학 학장 하셨지만 총장 하셨지만 최성호 선생님이 서로 간에 창피 주게 해갖고 안 잊어버리게 해갖고 적어도 교과서에 나온 한문 반드시 배우도록 했던 것들이 일고 우리 동기들 중에서는 마지막에 교과서에 나오는 한문 하나도 틀리면 맞을게.
네.
대갈통 안 친구한테 대갈통 넌 본데서 안 두드려 맞으려고 했던 것이 그 방법이단 말이야.
네.
그러다 보니까 벌써 저자고 저자고가 다시 보니까 오랜만에 저자고 저자고 혼돈이야.
갈통으로 때려보면 머리에 피나.
그래서 보니까 얼른 이제 자세하게 보니까 이것은 저자가 조자가 아니라 저자다.
새끼만 놈 탁 때려보고.
저폐지자. 그래서 예, 말하자면 바로 뛰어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이 유소성취자 바로 그런데도 성취한 자가 있는 것은 근데 있는 것 속에 뭐냐면 불능 이 성취하는 자가 있게 되는 것이 불능 되지 못한 까닭으로 붙어 있기 때문에 여기 이중 부정이 연결되어진 것이기 때문에 앞에 보면 뛰어나려면 불능하고 사이에 뛰어야 한다 문장을.
불능한 것은 불능해서 용왕 직전하여 갖고 이 소성취자가 불능
한 것은
성취한 사람이 있어야 할 텐데 있지 못하게 된 까닭은 무엇이냐? 이건 해야 할 것인데 옛 버르장머리가 습관이 예, 조폐지야.
저폐지.
그것을 성취하려고 하는 것을 못하게 방해해 버렸기 때문이다. 그 말이다. 그러니 이 대목이 이제 이런 대목 보자면 요 대목에서 이제 한문 문장 공부가 세상 어린이들한테 속으로 말하자면 어린이 용어는 상당히 어려운 표현이겠죠. 어린이에서 막 들어가는 지금 격몽요기 초심자 스스로는 어려운 상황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풀어서 설명을 해줘야 해요. 그렇기 때문에 구습지목, 그래서 이제 옛날 못된 버릇, 우리가 여기 말하자면 혁 구습이니까 못된 버릇을 개혁해서 버려버릴 준비를 한 것이 말하자면 구습, 버려버려야 할 구습의 명목을 조열 여좌하여 아래 왼쪽 편에다가 밑에 옛날 이 글자를 오른쪽 왼쪽으로 써나가기 때문에 왼쪽 편에다가 써나가서 해서 조목조목 열거하여서 여기다가 우리가 버려야 할 옛날 못된 버릇의 항목을 제목을 적고자 하노니 약비 여지 통절지면, 만약에 힘써서 여지 마음에다가 노력을 해가지고 통절 이것을 끊어내려면 아프겠죠.
오르는 자를 써야 맞아요. 반대로 써냈지. 옛날 같으면 좌페이지. 지금 반대로 썼지. 고쳐야지.
그러니까 철저하게 마음속에다가 심어서 통절 아프게 끊어내지, 끊을 절자는 잘라낼 자리, 이 못된 버르장머리를 버릇 습관을 나로부터 통절하게 아프게 잘라내는 작업을 하지 않는다면 말이에요.
통절하지 아니야.
약비여 애써서 뜻에다가 뜻을 길러서 만약에 이런 못된 버릇을 잘라내는 습관을 만약에 우리가 통절 아프게 아프지만 과감하게 버리지 않는다고 한다면 즉 종 무위학지기야라. 그래도 그러면 끝내 못 버릇 고치지 않으면 끝내 무위학지기, 배워서 간직하여야 할 바, 배운 학지기, 배울 바가 배운 것을 이 무위 배운 것을 이루지 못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무위학지기, 공부가 제대로 공부가 안 될 것이다. 공부를 제대로 하려면 뭐예요? 여기에 들고 있는 옛날 못된 버릇을 하나하나씩 잘라내야겠다. 그 말입니다. 그럼 그 못된 버릇이 무엇이냐? 못된 버릇을 항목을 율곡 선생이